먼저는 중부 지역을 점령을 하고 남부 지역을 점령하고 다시 북쪽으로 올라가서 북쪽을 점령하는 순서를 따라 가나안 땅을 점령해요. 오늘 본문은 중앙에서도 남쪽으로 내려가는 상황을 오늘 본문 말씀을 그 배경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이 중부 전쟁을 하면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? 삼 절 이하에 보니까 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려고 하면서 시므온 지파에게 같이 가자라고 이야기해요. 사실 인구수로나 힘으로 봤을 때 혼자 할 수 있지만 그의 형제였던 시므온을 같이 가자라고 제안합니다. 그런데 그 제안했던 목적을 보니까 시므온 민족이 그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족속이었어요. 인구수가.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누군가를 점령하고 땅을 싸워서 이겨서 빼앗아 낼 수 있는 힘이 가장 연약했던 족속이라는 거예요.